가온 쪽 만났지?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너도 아직 귀여운 데가 있다. 아닌 척도 하고. 여기 바닥 좁아. 네 생각 이상으로. 어땠어? 네 맘대로 안 됐겠지. 넌 상대방이 널 쥐고 흔들게 만들거든.
위로는 끝났고 이제 조롱 차례인가요?
뭐 너는 숨긴다고 숨기는데 네가 뭘 얼마나 더 원하고 있는지 그냥 훤히 다 보이는 걸 어떡해? 그 다급함에 나 죽겠어요 하는 게 네 눈빛에 가득이야. 그러니 절대로 올라가지지 않지. 넌 배옥선처럼은 안 돼.
누가 되고 싶다고 했어요? 내가 이딴 소리를 왜 듣고 있어야 되는 거야? 맞아요. 저 가온 만났어요. 이미 회사에서 나 버리는 카드로 생각하는 거 다 아는데 가만히 앉아서 당하라고? 그게 정말
우리 조만간 밥 먹자. 폐 뒤집을 방법 찾아보지 뭐. 일단은 살고 봐야 스탑을 할지 고를 할지 보이지. 응? 요즘 것들은 판만 엎을 줄 알았지 그걸 몰라.
하트 좀 치시나 봐요.
다음 판엔 너도 선을 좀 잡아봐야 살맛도 나고 그러는 거야. 안 그래?